여러분, 우크라이나를 한번 보세요. 미국은 절대로 다른 나라를 위해서 핵을 쓰지 않습니다. 핵우산이라는 말은 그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사탕 발림일 뿐입니다. 한반도에 대한 미국 핵우산은 찢어진 비닐우산입니다. 누가 감히 현무미사일이 핵미사일에 대응할 수 있다고 거짓말을 합니까? 국민들을 현혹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그 핵전쟁 24분이라는 책인데요. 제가 이 책을 읽고 아, 이것을 사람들과 공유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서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제 과거에 영국의 윈스턴 처칠은 세상에 평화가 있었던 적은 한 번도 없다. 역사가 시작되기 전에는 살인적 갈등이 보편적이고 무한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애니 제이콥슨이라는 탐사보도 전문 기자 겸 작가가 썼는데 우리 그 강동혁 선생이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은 미국에서 <clears throat> 70년 만에 기밀 해제된 문서, 대통령 자문위원, 장관, 군인, 또 뭐 핵개발 관련 과학자들, 공무원 등을 이 작가가 독점 인터뷰한 내용을 실었습니다. 하나의 시나리오이자 논픽션인데요. <clears throat> 미국은 1950년대 초부터 미국 정부는 핵전쟁에 대비해서 수조 원 달러를 쓰고 수억 명의 미국인들이 대량 학살의 피해자가 되더라도 미국 정부만큼은 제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프로토콜을 다듬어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영토로 핵미사일이 발사된 순간이 어떤 모습일까 하는 시나리오를 이 작가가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가정하는 거는 1메가톤급 열 핵폭탄이 투하되었을 때를 가정하는 겁니다. 워싱턴 DC의 외곽에 펜타곤이 공격을 당하는 걸 가정을 하는데요. 1000분의 1초 동안 폭발한다. 1000분의 1초들은 거의 뭐 찰나의 순간이죠. 찰나의 순간인데 소리보다는 빛이 빠르니까 핵 폭발하는 순간에 빛만 보일 뿐 소리는 안 들리겠죠. 예. 이 불덩어리는 시속 수백만 킬로미터 거의 광속으로 확산을 하는데요. 지구상에 가장 강력했던 태풍인 호주의 과거에 그 기상대에서 관측된 그 태풍이 고작 시속 407km였대요. 그런데 핵폭발이 있는 경우에 불덩어리는 시속 수백만 킬로미터로 확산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순식간에 콘크리트는 폭발하고 금속 물체는 녹고 돌은 부서지고 사람은 그냥 그 자리에서 다 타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라운드 제로조차 제로가 된다. 그래서 펜타곤에서 북서쪽으로 수백 미터 떨어진 뭐 알링턴 국립묘지나 북동쪽에 1.6km 떨어진 포토맥 강의 린턴 기념관, 제퍼슨 기념관 이런 데 구경하는 사람들도 새카맣게 다 타버린다.
폭발 후 3초 만에 4km 떨어진 지점에 사람들이 3도 화상을 입는데 3도 화상을 입으면 피부가 벗겨지고 피투성이 진피가 드러난다. 몇 초 만에 100만 명이 죽을지 200만 명이 죽을지 300만 명이 죽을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악으로부터 세상을 구제하기 위해서 핵을 만들었는데 지금은 세상을 파멸시키고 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서울에는 뭐 핵폭탄이 터져도 아파트 숲이 많아서 빌딩 숲이 많아서 뭐 많이 확산되지 않느냐 하는데 이거는 정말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섬광 같은 빛이라든가 1억 섭씨 1억 도의 열, 그러니까 태양 중심부의 온도보다도 3배에서 4배나 더 높은 1억 도시의 열, 불덩어리, 바람, 고도로 압축된 공기, 그리고 이러한 것들 엄청난 파동, 모든 것들을 다 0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대형 트럭이나 버스는 뭐 테니스 공처럼 하늘을 날아다닌다. 이렇게요. 흔히 말하는 핵폭발 후에 일어나는 버섯구름은 불타버린 사람과 각종 잔해로 이루어진 것이다. 모든 것이 버섯구름으로 빨려 들어가 타버린다. 그리고 방사능 낙지는 지구에 죽음의 비를 뿌린다. 얼마가 죽는지를 알 수도 없다. 20km 밖에서 폭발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눈이 멀어진다. 서울역에서 의정부까지가 약 17km, 서울에서 안양까지가 18km, 서울에서 송내까지가 한 20km 정도 되는데요. 20km 밖에서 그 폭발하는 장면을 봐도 사람의 눈이 멀어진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고요? 뭐 핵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되죠. 근데 우리는 북한의 핵 위협을 받고 있잖아요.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우크라이나를 한번 보세요. 미국은 절대로 다른 나라를 위해서 자기들 핵을 쓰지 않는다. 이것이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한반도에 대한 미국의 핵 우산은 이미 찢어진 비닐 우산이다. 한국 국민들은 독자적으로 대응 방안을 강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